보자. 일단 우리가 <clears throat> 잘 봐야 우리가 여기는 이의 천백십일 승이라는 거하고 여기는 십칠과의 관계를 좀 봐야 돼. 잘 봐, 얘들아. 얘를 보면 이렇게 생각해. 내가 이거 이거를 엮기 위해서 십칠이라는 숫자를 이렇게 표현할게. 내가 십육 더하기 일이라는 숫자니까 얘는 이의 네 제곱 더하기 일 될 거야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숫자라는 건 천백십일이라는 게 어, 천백십일이라는 숫자를 사로 나누었을 때 사, 이, 팔, 삼십일, 사, 칠, 이십팔, 삼십일 되는 거고 사, 칠, 이십팔, 삼십, 이십팔 되는 거예요. 삼 되겠지. 잘 봐들아. 그럼 얘는 이의 네 제곱의 몫이 이백칠십칠이니까 이칠칠 표현하고 나머지가 이의 세제곱 표현할 거야. 이렇게 표현했어. 내가 뭐 한 거냐면 다시 한번 여기 있는 이, 이 숫자와 이 숫자를 엮기 위해서 십육이라는 연결고리를 만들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표현해 준 것이고 얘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. 그러면 이의 네 제곱, 이의 네 제곱이 공통됐으니까 무언가 엮일 만할 게 생길 거란 말이야. 잘 봐들아. 그러면 이렇게 할게. 내가 이의 네 제곱이 옅은 공통돼 있으니까 얘들아 이 문제 말고 잘 봐. x의 이백칠십칠 승 곱하기 이의 세제곱 이거를 예를 들어볼게. 여기 있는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 나오고 정우야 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몇 차가 나온다고 했죠? R 상수 나오겠지. 잘 봐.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에 이백칠십칠 승 이의 세제곱이라는 거 r 되겠지. 잘 봐 얘들아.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될 거야. 그럼 다시 적으면 여기 있는 이 r이라는 게 마이너스 팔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마이너스 팔로 적을게. 잘 봐 얘들아. 정료야, 내가 저번 시간에 말했듯이 여기 있는 이 식 자체는 항등식이니까 x에 어떤 걸 대입해도 상관없다고 말했지. 잘 봐. 그러면 x에 어떤 걸 대입해도 상관없으면 이의 네 제곱을 직접 대입해도 상관없을 거란 말이야. 잘 봐 얘들아. 대입할게. 대입하면 이의 네 제곱 이것에 이백칠십칠 곱하기 이의 세제곱 이거는 이의 네 제곱 더하기 일 q의 이의 네 제곱. 잘 봐 얘들아. 마이너스 팔 되겠지. 그러면 다시 한번 쓸게 얘들아. 여기 있는 이 말이라는 건 아까처럼 이거하고 똑같은 거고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천천히 이의 천백십일이라는 걸 이건 십칠 되는 거고 q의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팔 될 거란 말이야. 아, 이 말은 무슨 말이야? 다시 한번 여기다 이의 네 제곱을 대입해 보니까 나온 결과라는 게 이거 숫자라는 걸 십칠로 나눴을 때 몫이 이게 되는 거고 나머지가 이렇게 표현될 거다라는 게 표현이 됐어.
그래서 우리가 H상조 이걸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이거 이거를 나중에 대입하기 위한 전초 작업을 여기 해준 거고 실제로 x에 이의 네 제곱을 대입해 준 거야. 잘 봐라. 끝난 거 아니야? 근데 우리가 언제나 나머지라는 건 음수가 나오는 게 아니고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얘를 양수로 바꿔주기 위한 작업을 해야 돼. 잘 봐라. 어떻게 할 거냐면 천천히 얘를 봐. 똑같이 적을게. 십칠 곱하기 q에 이의 네 제곱. 잘 봐 얘들아. 얘를 봐. 이거를 마이너스 십칠 플러스 구라고 표현할게. 어, 선생님 왜 마이너스 십칠 만들었어요? 왜냐면 설명해줄게. 여기 보면 십칠, 십칠이 공통됐기 때문에 십칠로 묶어주시면 천천히 십칠에 q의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천천히 플러스 구 이렇게 됐죠. 이게 이의 일일일일이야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숫자를 십칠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렇게 바뀌는데 대신 나머지는 양수로 만들어줬으니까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나머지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음수 나왔을 때 나머지를 양수로 만들려고 여기 있는 십칠을 빼주고 구를 더해주는 작업을 해준 겁니다. 왜냐면 이거를 계산하면 똑같이 마이너스 팔 나올 거거든. 그래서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할게 얘들아. 여기 보면 H상조 두 개를 엮기 위해서 십육을 공통되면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일이다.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이의 네 제곱에 이백칠십칠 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다. 왜냐면 나누기 했으니까. 그럼 봐. 이제 우리가 여기 있는 걸 이걸로 나누는 걸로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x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표현했어. 어차피 우리가 이런 식은 존재할 거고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은 <clears throat> 몫은 무조건 존재하고 나머지란 것도 무조건 존재할 거니까 뭔지 몰라도. 그래서 실제로 구해보니까 r이 마이너스 팔 나와서 이렇게 대입했는데 이제 여기 있는 이 식이란 건 항등식이기 때문에 x에 어떤 애를 대입해도 상관없기 때문에 x에 이의 네 제곱 대입해주면 식이 이렇게 바뀌어. 아, 그럼 우리가 여기 있는 거 계산하면 이게 되는 거고 여기 있는 계산하면 이게 되는 거고 이거 이거 되는 거니까 우리가 원한 것처럼 이거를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다. 근데 나머지란 건 양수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십칠 바꾸고 더하기 구 해주면 원래 이것도 유지할 수 있고 십칠로 묶을 수 있으니까 몫이 이렇게 바뀌고 나머지 양수 됐다. 그래서 이 나머지가 바로 정답 되는 겁니다. 다시 풀어. 얘들아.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쭉 이해하고 난 다음에 안 보고 다시 풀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 작업을 일부러 이거를 먼저 만들어가지고 이의 네 제곱을 대입하기 위해서 이 형태를 이끌어내 준 겁니다. 중요한 거였죠. 그래서 실제 학교 시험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니까 너희 걸로 만들어? 오케이. 일단 먼저